요즘 그 어디 가나 문명의 새거리에 행복의 보금자리를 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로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해마다 착공과 준공이 줄기차게 잇따르는 우리의 화성지구. 종전보다 더 훌륭하고 멋있는 새 구역의 실체를 직접 보고 싶어 찾는 사람들의 발걸음이 오늘도 끊기지 않고 있습니다. 여기 와산동 지구의 눈고개를 넘어서면 화성지구의 웅장 화려한 자태가 펼쳐집니다. 그 첫 입구가 바로 화성지구 삼 단계 일만 세대 살림집 지구입니다. 련모동 용성행 무궤도 전차를 타면 한정거장, 걸으면 십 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대통로우로 뻗어나간 상징성이 강한 고가다리 형식의 연결 봉사망이 이채롭게 안겨오고 밀집된 고층, 초고층 살림집들과 그 주변에 키 낮은 공공 및 봉사시설들과 종합체육관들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색채 구성에서도 구역의 성격에 맞게 일 단계, 이 단계 살림집들과 뚜렷한 대조를 이루고 있어 이곳을 처음 찾는 사람들 누구나 리상적인 조화라는 말의 의미를 되새겨보며 황홀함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여기 십사 구역 이호동 오층 오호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전에는 정말 좋은 집에서 살고 싶은 그 소원을 얼마나 갈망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천만 뜻밖에도 새 집을 받아안고 또 영광의 준공식장에서 우리 온 가정이 아버지 원수님을 만나뵙게 될 줄이야 꿈엔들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제가 결혼 생활을 시작한 지는 불과 오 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나라를 위해서 별로 할 일도 없는 제가 그런 영광을 받아놓을 줄은 턱이나 상상도 못하였습니다. 그날 경의하는 청비서 동지께서는 꽃다발을 안고 달려오는 평범한 겨원의 딸인 우리 청애를 사랑의 한 품에 안아주시고 벌도 다독여 주셨습니다. 고마움에 먹이며 감격의 눈물을 흘리는 저를 한 품에 안아주신 경의하는 청비서 동지께서는 글쎄 저희 이 손을 뜨겁게 잡아주시며,
사실 저는 집 문제 때문에 지난 팔 년 동안 연구소나 시민단에 배치된 동무들을 은근히 불안하다 했습니다.
그런데 아니 글쎄 저와 같은 평범한 발전소 노동자에게도 이렇게 희한한 집이 차려질 줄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우리 원수님께서 이런 훌륭한 집을 우리들에게 안겨주시고 저와 같은 늙은이도 만나주셨습니다. 저는 원수님 정말 고맙습니다 하는 인사밖에 더 올리지 못했는데 원수님께서는 오히려 이를 쓰게 못해 미안하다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세상에 이런 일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세상에 없는 훌륭한 집을 그것도 무상으로 해마다 일만 세대씩 우리 같은 평범한 근로자들에게 안겨주시는 원수님께 큰 절을 올려도 성취하지 않는데 오히려 원수님께서 우리 노동자 가정에게 이를 쓰게 못해 미안하다고 말씀하시니 세상에 우리 원수님 같으신 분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문영의 새 주소에서 평범한 근로자들이 터치는 감격의 이야기를 안아볼수록 우리의 눈앞에 오려옵니다. 화성지구 삼 단계 일만 세대 살림집 준공식에 참가하시어 고마움의 인사를 삼가 올리는 새집의 주인들에게 오히려 이렇게 현대적인 살림집을 이제야 안겨주게 되어 미안하다고 오늘 감격과 환희에 넘쳐있는 시민들의 모습을 대하고 보니 인민을 위해 더 많은 일감을 떠맡아 하는 결심이 더욱 굳어진다고 하시며 모두 다 새 집에서 무병무탈하여 행복하게 살기를 바란다고 뜨겁게 말씀하시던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의 자애로운 모습이 그처럼 겸허하신 분, 그처럼 자애로우신 분을 우러르며 인민이 터친 것은 눈물의 동이론가 감격의 환호론가. 불과 두 달 전이었습니다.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 화성지구 사 단계 일만 세대 살림집 건설 착공식에 참가하시어 요새는 솔직히 따라다니며 준공식과 착공식만 하자 해도 정말로 뻐근하고 분주하다 할 정도로 우리는 다망한 변화의 시각들을 마주하고 있다고 하신 것은 정녕 경이적인 올해의 료정처럼 미처 그 여운이 가라앉기도 전에 가슴 벅찬 착공식들과 준공식들이 다련발적으로 진행된 적은 없었습니다. 새벽도부터 전국 각지의 우죽순처럼 일도선 지방공업 공장들의 준공 소식들로 온 나라가 들썩이었고 연이은 착공 소식으로 인민을 위한 행복과 번영의 기주봉은 끊임없이 이어졌습니다.
하룻밤이 지나면 새로운 착공 소식이 전해지고 또 하룻밤이 지나면 새로운 준공 보도가 전해지며 윤택해지는 새 생활, 새 행복에 대한 신심을 더해주는 환희로운 날과 달이었습니다. 하건만 우리 미처 다 헤아려 볼 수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인민에게 세상 만복을 다 안겨주기 위한 창조와 건설의 료정을 걷고 또 걸으시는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의 온갖 로고를.
경애하는 청비서 동지께서는 화성지구 살림집 건설 전구는 인민대중 제일주의정치의 산중견이며 또 강국의 목표를 향해 힘차게 내달리고 전진하고 더 높이 비아가는 우리 위협의 뚜렷한 상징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건설 총계획과 설계 작성에 이르기까지 정말 품들여서 하나하나 완성시켜 주시고 또 건설 현장들을 찾고 또 찾으셨습니다. 경애하는 청비서 동지의 그 로고가 정말 층층이 쌓여서 걸음을 뚫고 솟아오른 우리 화성지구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경애하는 청비서 동지께서 화성지구 사 단계 일만 세대 살림집 건설과 함께 동시에 다양한 문화생활 거점들을 또다시 건설하실 것을 피력하실 때 저희들은 정말 뜨거운 격정을 금할 수가 없었습니다.
인민의 리상과 수고는 나날이 눈부신 실체가 되어 더 많이 더 빨리 생활에 와닿고 있건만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그 모든 영광을 평범한 근로자들에게 안겨주셨습니다. 못 잊을 사월의 준공식장에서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 만나주신 군대와 사회의 노력혁신자들 속에는 평양방직공장의 김진양 동무도 있습니다. 송화거리 살림집 건설 때부터 스물여섯 살의 처녀의 몸으로 건설장에 자원하여 나온 그는 한 공장에서 일하는 청년과 사랑을 꽃피우며 가정도 이루었습니다. 룡성구역에서 나서 자란 그는 고향 땅을 전변시키는 보람찬 일에 청춘 시절을 아낌없이 바치고 싶다며 오늘도 건설장을 떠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도 영광의 준공식장에서 경애하는 청비서 동지를 꿈만같이 만나뵈었던 그날의 감격을 정말 잊을 수가 없습니다. 정말 꿈만 같았습니다. 그날 군대와 사회의 여러 혁신자들을 몸 가까이 불러주신 경애하는 원수님께서는 저희 이 두 손을 꼭 잡아주시고 뜨겁게 격려해 주셨습니다. 그러시면서 당의 구상을 무조건적으로 실천해 나가는 애국적인 정의의 건설대군이 있기에 당 제팔 차 대의 결정관철을 위한 승전 포성은 이 화성지구에서부터 먼저 울려 퍼지게 될 것이라고 사랑과 믿음을 담아 뜨겁게 말씀하셨습니다.
원수님의 말씀을 받아하는 저는 영광의 준공식장에서 울려 퍼지는 그 축포성을 정말 무심히 대할 수가 없었습니다.
못 잊을 추억은 가슴에 속삭이는 불 밝은 창문들의 사연도 많아라. 바치고 바치어도 끝없는 이 마음 정다운 평양아 내 너를 사랑해. 날마다 흥하고 행복 넘친 인민의 자부와 긍지가 넘치는 화성지구의 새라새로운 모습들이야말로 위대한 김정은 시대의 눈부신 장관인 것입니다. 화성지구에 펼쳐진 문명의 실체를 바라볼수록 우리의 가슴에 백배해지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의 숭고한 뜻을 받들어 당정책 결도관철의 승전포성을 기어이 올려갈 우리 인민의 다함없는 의지입니다. 우리 천만 군민은 우리 당의 현명한 영도 따라 보다 아름답고 광명할 내일을 향하여 일토와 처소마다에서 승리의 신심도 높이 영기백배 계속 힘차게 투쟁함으로써 이 땅 위에 인민의 만복이 꽃피는 부흥강국 천하제일 강국을 반드시 일도 세울 것입니다.